우리도 해수욕 하러 가?
해수욕? 해수욕 안 해. 이렇게 여기만 봐도 너무 좋아.
그래?
어, 나는 그냥 해, 외국. 근데 여기는 확실히 다낭 이런 데 맛있습니까? 먹어봐.
분샤오, 맞죠?
Short one, long one. 지금은 베나자 스토어에 가는 중입니다. 베나자 스토어 가서 짐 맡기고 롯데마트 가가지고 환전하고 쇼핑하고 마사지 받고 미아 리조트로 갈 거예요.
응.
<laughs> 끝! 아, 저기 있네. 재성짐꾼. <laughs> 망고스파. What?
에헤이.
아, 무서워, <laughs> 오빠. 여기는 롯데마트.
이건 그냥 그대로 왔네.
둘 다 썼으면 좋겠다.
두 개 더 사.
이거 두 개?
어.
이거 망고 같은데? 나와.
Ủa chị này nhiêu rồi? Không trả cái nhiêu xíu, nhiêu có được vậy?
응, 응.
No.
가자. Go.
Maximum.
아, 이거 사.
Go go. 응.
딴 데서 할까?
응.
Ship xe maximum.
그냥 달라 하자, 이제.
응.
<laughs> 난 자존심 없으니까.
응. 응.
십삼만 동, 오케이. 십삼만 동. 십삼만 동, 오케이.
Anh.
관광객이라서 진짜 비싸게 판다는데. Large라며, medium이야?
Medium 같아, 사이즈는. 어, large네?
Lá gì đó?
어.
Large다?
Large 넷.
Large네.
십오만 더?
아, no.
Gì đâu nó, madam. Tào lao quá.
<laughs>
Good quality. Không biết cô Tâm. Ok, sure. xê bê Mando. Sure.
십이만.
Con lại mẹ luôn á.
No?
No, madam mà khùng quá. Ok, xê Mando, sure. Mando, madam.
안녕하세요.
Hello.
여기 오세요.
막 아까야여야지 할만하지. 이 정도에서는 없. 와.